아, 어서오세요. 오늘 이거 발표할 건데 내가 미리 이거 다 로딩은 해놨어. 다다닥다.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어. 없을 줄을 모르겠어. 772명 참여. 10시에 당첨자 발표. 아, 10시 오케이. 자, 문화상품권부터 간다. 이거 그냥 이렇게 누르면 되는 건가? 이 프로그램도 처음 써봐. 자, 갈게. 자, 일단 4만원 한 명. 아, 추천 버튼을 또 누르래. 간다. <clears throat> 무빈님. 와, 저요. 저요. 와, 짧고 간결했다 이거. 저요. 야, 무빈님 있어 여기? 미구독, 미구독, 미구독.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오케이. 미구독, 미구독. 다시 뽑을게. 미구독, 미구독. 와, 나 모를 뻔했다. 재추첨. 이거 재추첨 간다. 와, 이거는 좀 살짝 괘씸했다, 그지? 다시 뽑을게. 간다. 구독 비공개? 구독 비공개는 안 돼. 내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비공개는 내가 줄 수가 없다. 다음 다시 간다. 바로 간다. 야, 자꾸 비공개인데? 이거 비공개 어떻게 확인하는데? 야, 이거 비공개 지금 풀 사람 빨리 풀어. 내가 딱 저기 30초 줄게. 30초 줄 테니까 비공개인 사람 빨리 풀어. 야, 솔직히 비공개였는데 나중에 구독을 누른 다음에 비공개 풀면 그거는 구독한 걸로 나오잖아. 그럼 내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풀어놔야 이거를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돌릴게. 아, 또 미구독이야. 와, 다시 돌릴게. 와, 지금 좀 마음 상했어 살짝. 아, 아니야, 아니야. 비공개 다 돌린다 그냥. 야, 대천사님. 대천사님 있어 여기? 다음 거 갑니다. 다음 거. 비공개 좋아요. 비공개까지는 봐줄게. 하하하하하님 간다. 야, 아직 많이 남았어. 아직 많이 남았어 얘들아. 실망하지마. 아직 많이 남았어. 조조님. 와, 조조님 축하드립니다. 자, 갑니다. 다음 사람. 생각보다 비공개가 많아. 김도현님. 김도현님. 김도현님 이거 문화상품권 4만원 축하드립니다. 방송할 때 자주 오셨는데 와, 축하드립니다. 문화상품권 이제 마지막. 와, 마지막 문화상품권 갑니다. 갑니다.
누구? 미니언 TV님? 와, 미니언 TV님 축하드립니다. 와, 바로 그냥 구독 중이라고 뜨네. 비공개 아니네. 자, 이제 근데 이게 사실 제일 좋아. 딴 거 필요 없어. 지포스 1060이 이거 문화상품권 3개 살 수 있어. 그냥 팔아도. 아, 그리고 여기서 공지 하나 할게. 2000명 됐을 때 또 이벤트를 할 거야. 2000명 됐을 때 1060 6G를 2개 할지 아니면 1070 Ti를 하나 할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거랑 문화상품권 20에서 30만원 정도 되는 그런 이벤트를 또 하나 할 거니까 여기서 실망하지 말고 내가 10,000명 될 때까지 1000명마다 계속 이벤트를 하고 10,000명 때? 10,000명 때는 진짜 쌈박한 걸로 하나 컴퓨터 뭐 이런 거 할 거야. 자, 일단은 1060, 와, 누가 될지 모르겠는데 사실 이게 또 호환이 안 되면은 사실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 <laughs> 오케이, 누를게. 간다. 아, 비공개야. <coughs> 와, 방금 심장 아팠어. <coughs> 와, 희빈님 있어. 여기에 있어. 와, 희빈님. 와, 어떡해. 와, 진짜 미안해. 와.
간다. 누구야, 누구야?
배현수님? 와, 축하드립니다. 배현수님 바로 갔네. 그냥 무조건 당첨이네. 와, 배현수님 축하드립니다. 맞아, 인생은 실전이야. 이거 아닌 건 아닌 거야. 어쩔 수가 없어. 까치님 욕설하면 바로 강퇴합니다. 앞으로 아마 다음 주쯤부터는 매일매일 방송을 좀 틀 것 같으니까 할 때마다 좀 많이 놀러 와가지고 얘기도 많이 하고 그랬으면 좋겠어. 솔직히 말해서. 나 이벤트 되게 많이 할 거거든. 그리고 가끔 이런 거 있어. 내가 어제도 했는데 돌발 이벤트 같은 거 해. 겜방송 할 때 갑자기 막 105, 1060 막 이런 거 튀어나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또 걸고 막 이벤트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참여해가지고 좀 같이 재밌게 게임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여기까지 할게. 다들 다음에 봐. 다들 잘 자.